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데, 복을 주시는데 자기보다 더 큰 사람이 없어서, 큰 이가 없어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셨다. 내가 너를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렇게 맹세하셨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이 맹세를 믿고 오래 참고 인내해서 이 맹세가 실현될 것을 믿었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아브라함 시대에는 이 맹세가 실현되지 않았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 맹세가 실현됐는데, 아브라함은 자기 당대에 그런 약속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실현할 것을 믿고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맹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다. 사람들은 늘 어떤 일을 다툴 때마다 마지막 말을 뭐라고 말하냐면, 너 맹세할 수 있어? 어, 맹세할 수 있어. 그럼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너 네 목숨 걸을 수 있어? 나 내 목숨 걸을 수 있어. 라고 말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맹세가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의 확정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맹세하셨다는 거예요. 더 이상 다른 할 말이 없을 만큼 하나님 맹세하셨고 그 맹세를 이루셨다. 사실은 주님은 맹세하지 말라고 그러시죠. 왜냐하면 우리는 맹세한 것을 지킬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 내일 내가 반드시 이렇게 할게, 내가 맹세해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일이 우리에게 주어질지 주어지지 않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또 내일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원천적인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맹세하지 말아라. 맹세는 죄를 짓는 것이다. 이 말은 뭐냐면 맹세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대한 말씀이에요. 결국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셔야, 하나님이 이룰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맹세보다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된다. 맹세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내가 반드시 이것을 합니다. 내가 맹세합니다 라고 말하지 말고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일이 되기를 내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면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기도하라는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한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그 맹세를 반드시 이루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맹세는 누구밖에 할 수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할 수 없다. 우리가 이런 맹세에 관한 신앙들을 돌아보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 삶에서 깊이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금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이러한 묵상의 주제가 바로 맹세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런 맹세가 아니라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작은 것조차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다. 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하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일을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비로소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내가 내 힘으로 한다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오늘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 믿음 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처럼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이 우리가 오래 참고 인내함으로 실현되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고 우리의 시대를 넘어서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이 있음을 믿고 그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면 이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전적으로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위대한 믿음의 발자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도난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발걸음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주권이 충만하게 되기를 진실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